티에스 샴푸로 유명해진 탈모 전문 샴푸 제조사 티에스트릴리온이 본사 사옥 및 토지와 파주시 일대 소유한 토지 매각을 검토하고 있다. 상장 이후 적자가 지속되면서 악화된 재무구조를 해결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풀이된다. 팔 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티에스트릴리온은 본사 사옥 및 토지와 파주시 연다산동 일대 소유한 토지 매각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 티에스트릴리온 측은 매각 검토 배경에 대해 미국 국채 금리 하락으로 인한 부동산 시장 회복세를 기대하고 회사가 보유한 부동산에 대한 문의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티에스트릴리온에 따르면 지난 구월 서울시 양평동 소재 본사 사옥과 강원도 소재 자사 호텔, 최근 건축 허가를 받은 토지 등에 대한 자산 재평가를 실시했으며 그 결과 백십칠억 원의 유형자산이 증가했다. 티에스트릴리온은 특히 파주시 토지와 관련해 지티엑스 에이 노선 파주 운정역 노선과 근접하고 사 차선 도로 신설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서 지속적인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를 걸고 있다. 티에스트릴리온의 행보는 길어지고 있는 실적 부진 여파로 흔들리고 있는 재무구조를 개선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된다. 티에스트릴리온은 지난 이천이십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이후 매년 적자를 기록하면서 부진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티에스트릴리온의 영업이익은 이천이십 년 삼십육억 원이었으나 이듬해 칠십육억 원 손실로 적자 전환했다. 지난해에도 영업손실 오십팔억 원을 기록하며 이 년째 적자 기조다. 당기 순손실은 최근 삼 년간 누적 규모가 백사십팔억 원에 달하고 있다. 매출액은 이천이십 년 육백이십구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백구십팔억 원으로 급감한 이후 지난해 육백십육억 원으로 증가했으나 아직까지 이전의 모습을 회복하지는 못한 상태다. 티에스트릴리온의 실적 악화는 손흥민, 임영웅 등 유명인 모델 발탁으로 마케팅 비용이 증가한 영향이 컸던 것으로 분석된다. 상장 이후 티에스트릴리온은 판매 관리비로만 약 삼백억 원씩 매년 지출해왔다. 그중 광고 관련 비용, 광고 선전비, 판매 촉진비, 판매 수수료의 육십칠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또 같은 기간 금융비용이 사억 원에서 오십억 원으로, 이자 비용이 삼억 원에서 이십이억 원으로 늘어난 것도 수익성에 영향을 미쳤다. 올해는 수익성 개선을 최우선 목표로 두고 임하고 있다. 올해 삼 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은 삼억 원으로 전년 동기 영업손실 삼십칠억 원 대비 흑자 전환했다. 다만 사 분기 실적이 더해질 경우 올해도 연간 적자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지난해 사 분기 티에스트릴리온은 영업손실 이십일억 원을 기록했다. 당기 순손실도 전년 칠십오억 원에서 올해 십칠억 원으로 줄어들었으나 여전히 적자 기조다. 올해 적자 폭이 줄어든 것은 지난해 이백사십구억 원에 달했던 판매관리비가 올해 백사십팔억 원으로 약 사십 퍼센트가 감소한 영향으로 분석된다. 금융비용도 사십오억 원에서 이십오억 원으로 줄어들었다. 다만 비용 감소로 수익성 개선 효과를 봤으나 매출이 오백십삼억 원에서 이백구십육억 원으로 급감하는 등 외형까지 축소되면서 반쪽 성과에 그치고 있다. 티에스트릴리온은 사업 부진이 깊어지면서 현재 자금 상황도 좋지 않다.
단기 금융자산을 포함한 현금성 자산은 이천이십 년 칠십이억 원에서 이듬해 십일억 원으로 급감했으며 지난해에도 이억 팔천만 원으로 줄어들었다. 올해 삼 분기 기준으로도 손에 쥔 현금은 삼억 원에 불과하다. 현금이 고갈된 상태에 당장 상환해야 하는 부채 부담도 상당하다. 올해 삼 분기 기준으로 일 년 내 갚아야 하는 단기 차입금과 유동성 장기 차입금을 합한 규모는 사백이십팔억 원 규모에 달한다. 현재 티에스트릴리온은 보유한 현금에 비해 상환 여력이 턱없이 부족한 셈이다. 지난 삼 년간 티에스트릴리온의 단기 차입금은 이천이십 년 사십팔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백일억 원, 이천이십이 년 이백사십팔억 원으로 매년 늘어나고 있다. 부채 비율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은 그나마 위안이다. 티에스트릴리온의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 년 백사 점 육 퍼센트이었으나 사업 부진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백사십 점 일 퍼센트까지 늘었다. 이후 지난해 말 이백구십일 점 구오 퍼센트로 소폭 줄어들었으며 올해 삼 분기 기준 백칠십 점 육 퍼센트로 낮아졌다. 티에스트릴리온은 신사업을 확대해 돌파구를 마련하겠다는 방침이다. 티에스트릴리온은 지난 칠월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반 탈모 진단 시스템 및 방법 특허 등록을 완료했으며 이를 이용한 신사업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 해당 특허는 사용자의 설문조사 기반 모드와 두피 영상을 촬영해 탈모를 진단하는 시스템이다. 한편 TS트릴리온 주가는 최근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기존 천 원대를 유지했던 주가는 지난달 이십팔 일 팔백사십 원으로 내려온 이후 현재 오백 원대에 머무르면서 반등하지 못하고 있다. 매각 검토 소식이 알려졌던 지난 이십구 일 이후에는 사 일 연속 주가가 하락하기도 했다.